자, 저희 지난주에 앵커리지 공항 얘기했었잖아요. 당시에는 우리나라나 일본 비행기가 유럽에 가려면 어쩔 수 없이 북극을 날아서 유럽으로 갔다고 말씀드렸죠. 사실 북극 항로 지나가려면 준비해야 될 것도 굉장히 많고 절차도 좀 까다롭습니다. 그런데 이 북극 항로 아직도 절찬리 이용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자, 저는 기장이 되려다가 이응 하나를 못 붙여서 기자가 된 이원주입니다. 이번 주는 북극을 나는 비행기 이야기, 북극 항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북극 항로가 뭘까요? 미국 연방항공청 FAA에서 정의를 한 게 있습니다. 북위 78도 이상인 지역을 날아가면 북극 항로라고 정의를 해놨어요. 북극 항로라는 데를 지나가려면 엄청 까다롭습니다. 준비해야 되는 것도 많고, 지금은 중국하고 러시아 통해서 얼마든지 유럽 갈 수 있는데 북극 항로 얘기는 왜 하냐. 옛날처럼 어쩔 수 없이 가는 게 아니라 항공사들이 북극으로 비행기를 자기들이 몰고 날아갑니다. 왜냐면 그렇게 할수록 이익이 남는다는 거예요. 혹시 기억나세요? 지난번에 저희 난기류 얘기할 때 제트기류 얘기 잠깐 하고 넘어갔었죠. 이 제트기류가 북극 항로하고 연관이 많습니다. 그때 설명드릴 때 제트기류가 막 시속 100km, 200km 이렇게 부는 굉장히 강한 바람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 제트기류 방향이 북반구에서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붑니다. 그런데 우리가 미국 갈 때는 태평양을 서쪽에서 동쪽으로 가로질러 가죠. 요때는 요 제트기류 위에 올라타서 가요. 그러면 빠른 제트기류가 비행기를 팍팍 밀어주니까 빨리 가겠죠. 자, 그런데 미국에서 비행기가 올 때는 얘기가 달라지잖아요. 요 제트기류를 그대로 맞바람으로 맞고 오면 속도도 느려지고 그만큼 시간도 더 걸리겠죠. 그래서 이 제트기류를 피해서 북극 가까이 돌아서 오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제트기류를 맞고 오는 것보다 시간을 최소 30분에서 1시간 넘게도 절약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연료도 그만큼 덜 실을 수 있잖아요. 돈 내고 타는 승객은 그만큼 더 실을 수 있으니까 여러모로 좋았던 거예요. 특히 제트기류가 겨울에 굉장히 강해지는데 겨울에 그래서 북극 항로를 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만 요즘은 이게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여러 나라 항공사들이 러시아 영공을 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루트를 못 타다 보니까 미국 동부에서 서울 오는데 최대 한 15, 16시간씩 걸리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북극 항로로 비행기가 다니는 게 다른 항로로 다니는 거랑 뭐가 다르냐? 두 가지가 다릅니다. 말도 못할 정도로 무지무지하게 춥다는 점하고 거기에 사람이 별로 안 산다는 게 다른 점이에요. 춥다는 점 먼저 얘기해 볼게요. 북극 기온은 영하 한 50도 이렇게도 떨어지죠. 그 위를 나는 비행기 그 주변의 온도는 영하 70도까지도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항공 연료가 얼어버릴 수가 있어요. 제트기에 쓰이는 연료가 보통 뭐 ZA 아니면 ZA1 이런 연료를 쓰는데, 요 ZA라는 연료는 영하 40도, ZA1이라는 연료는 영하 47도에서 얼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이거 얼면 공중에서 엔진 꺼지는 거죠. 그래서 조종사들이 이 연료 온도를 어는 온도에서 3도 높은 온도, 통상은 영하 37도 아래로 안 떨어지도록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조종사들이 연료 온도가 추워서 떨어지는 걸 무슨 수로 막냐? 자, 그냥 바깥 공기 온도가 한 영하 60도 이렇게 떨어져도 비행기 그 동체 표면의 온도는 그거보다는 좀 높게 유지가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비행기가 굉장히 빨리 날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 비행기가 나는 속도가 시속 한 800km에서 많게는 한 1000km까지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비행기가 앞으로 가면서 공기를 계속 밀고 나갈 거잖아요. 그 공기들이 비행기 표면에서 막 압축이 돼요. 그러면 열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요 열이 비행기 표면 온도를 공기 온도보다는 좀 높게 유지를 시켜요. 요걸 영어로는 Total Air Temperature, TAT라고 부르는데, 용어가 좀 어려우니까 우리는 그냥 쉽게 기체 표면 온도 이렇게 부를게요. 비행기 다 좋아하시니까 여러분 탑건 매버릭 다 보셨을 것 같은데, 톰 크루즈가 제트스타를 타고 마하 10까지 속도를 쫙 올리면 비행기가 막 뻘겋게 달아오르면서 온도 과열 경고 이런 거 나오고 그랬죠. 다만 이제 여객기는 그 막 제트스타처럼 마하 10까지 속도를 올릴 수는 없으니 그만큼 온도가 올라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기체 표면 온도, 요게 연료 온도에 제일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거든요. 만약에 연료 온도가 영하 37도 아래로 떨어진다. 그러면 조종사들이 요 기체 표면 온도를 높이는 조작을 하게 됩니다. 방법이 크게 두 개예요. 하나는 고도를 낮추는 거. 대류권이라는 요 환경에서는 고도를 높일수록 기온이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고도를 낮춰서 기온이 높은 곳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내려가면 공기 양도 그만큼 또 많아지니까 기체 표면 온도가 더 잘 올라가겠죠. 그래서 보잉에서는 어지간하면 25,000피트, 한 7.5km 상공까지 내려가면 연료 온도를 충분히 높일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고도라는 거는 위나 아래에 다른 비행기가 있거나 상황에 따라서 못 내려가거나 못 올라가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땐 어떻게 하냐? 속도를 좀 더 높여서 공기가 비행기에 훨씬 더 빨리 많이 부딪힐 수 있도록 해서 기체 표면 온도를 끌어올리는 거예요. 보잉에서는 그 속도를 마하 0.01 정도만 올려도 기체 표면 온도를 0.5도에서 0.7도 올릴 수 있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그 연료 온도는 0.1도 싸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온도 관리를 하면서 조종사들이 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비행기 조종사들은 그 지상에 있는 관제사랑 끊임없이 통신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북극 지역에서는 통신도 쉽지가 않습니다. 비행기 통신에는 방법이 3개가 있어요. 초단파 주파수, 위성통신, 단파통신 이렇게 있습니다. 통상 비행기가 인구가 많은 지역을 지날 때는 초단파 주파수로 통신을 해요. 이게 쉽게 말하면 라디오 FM이랑 비슷한 주파수로 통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초단파라는 게 그렇게 멀리 뻗어가지 못하거든요. 북극에는 사람이 별로 안 살잖아요. 초단파 관제시설이나 아니면 관제사를 두기가 어렵겠죠. 위성통신 있잖아, 위성 쓸 수 있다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항공위성통신도 이거 특성이 있어요. 안 끊어지는 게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보통은 한 군데 이렇게 딱 붙어있는 정지궤도 위성을 쓰거든요. 근데 지구가 이렇게 둥그니까 정지궤도 위성 신호가 북극 쪽에서는 잡히지 않는 곳이 생겨요. 그러면은 남은 게 뭐냐? 단파 통신인데 이 단파는 거리가 수천 킬로미터까지도 닿는 통신 수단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잡음이 좀 심해요. 항공당국에서는 요럴 때를 대비해서 초단파, 단파, 위성 전부 다 잘 작동하고 있을 때만 북극 항로에 진입하라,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고려할 사항들은 굉장히 많아요. 일단 북극 항로를 지나는 비행기는 이륙하기 전에 조종사들이 입을 방한복, 두꺼운 방한복을 최소 2벌 이상 실어야 한다고 규정상 돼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뭐 심장 제세동기 이런 비상의료기구 이런 것도 실어야 되기도 합니다. 북극에는 다른 항로보다 우주방사선 수치도 훨씬 높기 때문에 여기를 자주 다니는 승무원들의 건강도 생각해야 돼요. 자, 사실 우주방사선으로 인한 질병이나 부작용은 영향이 있다 없다 얘기가 아직 좀 있는데, 다만 이제 우주방사선 수치가 높은 것만은 사실이기 때문에 대비를 하도록 하는 거죠. 자, 오늘 북극 건너는 비행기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폭염에 열대야에 이번 여름 엄청 더웠는데 이런 얘기들 좀 하면 구독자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좀 시원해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좀 설명 최대한 많이 해드릴 테니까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댓글에 좀 뭐 궁금한 거 아니면 의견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